일어났니? 푹 잤어? 네, 정말 오랜만에 꿀잠 잤어요. 근데 이제 뭘 하지? 그동안 연구하느라 제대로 쉬지도 못했는데 당분간 푹 쉬어. 그 다음에 생각해도 늦지 않아. 제약회사 쪽에서는 다시 일하기 힘들어요. 내부고발자로 찍혀서 다른 일자리 알아봐야지 뭐. 걱정하지 마세요, 엄마. 내가 알아서 할게. 그래, 알았다. 수민이는 어디 갔어요? 그제 나간 뒤로 안 들어왔단다. 밥은 먹고 다니는지.
야, 수민아, 어디가? 너 오늘 학교 제끼고 좋은 데 가냐? 어딜 가는데 학교도 안 나왔어? 응?
아, 아니야, 좋은 데 가긴. 집에 일이 있어서 학교 못 갔어.
그래. 그럼 우리 PC방이나 갈까?
근데 나 돈이 없는데.
아이, 자식. <laughs> 오늘은 이 형님이 PC방비 쏠게.
아, 누구야?
네가 가봤자 내 손바닥 아니지.
누나.
안 일어나?
아, 아파.
수민아, 어디가?
먼저 갈게. 야, 다 먹었다.
수민아, 엄마 아빠가 네 걱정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신다. 누나는 우리 가족이 지구인이 아니란 걸 받아들이기로 했어. 너도 충격이 크겠지만 우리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면 안 되겠니?
친구들한테는 뭐라 그래? 내가 외계인이라면 이해하겠어? 친구들이?
친구들한테 말하지 마. 너만 바보 돼. 우리가 말 안 하면 지구인들은 전혀 몰라. 수민아, 아빠 말대로 추악한 족이 우리의 존재를 알면 암살단을 보내 우리를 죽이려 할 거야. 너하고 내가 엄마 아빠를 지켜드려야지. 알겠지? 이제 집으로 가는 거다.